안녕하세요, 패션 유튜버 호수입니다. 오늘은 무지티 컨텐츠인데요. 가장 인기가 많고 비교했을 때 많이 궁금해하시는 브랜드들을 가지고 왔어요. 그 브랜드는 첫 번째 유핑 슈퍼퓨어 골드라벨, 두 번째 로맨틱파이어리츠 세미 오버핏, 세 번째 무신사 스탠다드 릴렉스핏이에요. 이렇게 요즘 정말 수요가 많고 많이 궁금해하시는 세 브랜드인데요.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데려온 유핑, 오션 퓨어 골드라벨까지 이건 마지막에 짧게 코멘트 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 세 브랜드의 비교를 비침, 툭튀, 내구성, 원단감, 핏 이 순서대로 자비 없이 꼼꼼한 비교 리뷰 들어갈 거고요. 여러분 본인 스타일에 맞는 게 어떤 무지티인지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는 비침하고 툭티 테스트인데요. 저는 사실 신경 진짜 많이 쓰이는 부분이라 정말 예민하게 보거든요. <laughs> 맨살의 비침 정도는 셋 다 원단감이 두께가 얇은 건 아니어가지고 다 미비하긴 했는데요. 이 낭만 해적단 제품이 제일 비침이 두께가 두꺼워서 없었어요. 그리고 유핑하고 무텐다드는 그 다음으로 미비하게 비슷했어요. 가슴을 좀 이렇게 앞으로 내밀어야 이게 살짝 보이려는 느낌? 제가 느끼기에는 비침 정도가 좀 미비했기 때문에 비침 정도에서 좀 신경 쓰이기다 보다 원단감에 따른 툭티 부분에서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. 그래서 비교해 보려고 좀 입고 벗고 하면서 자세하게 봤어요. 역시 이 제일 두꺼운 낭만 해적단이 별 5개로 치면은 4.5개 정도로 매우 살짝 툭티가 떴고, 공동 2위는 유핑 무텐으로 별 4개 정도로 툭티가 살짝 떴어요. 맨살 기준. 근데 이건 사람마다 티 정도가 다른 거라서 어떤 티셔츠 툭티가 작은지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는 에어리즘을 입고 셋 다 착용해 봤을 때 신경 안 쓰이는 정도로 다 무난했으니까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, 맨살 툭티 부분을 좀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봤을 때는 세 제품 다 미비해서 잘 안 느껴진다 이런 반응이 많았는데, 그래도 제품끼리의 툭티 정도 차이는 아셔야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. 자, 다음은 내구성 비교인데요. 솔직히 무지티에서 제일 많이 신경 쓰이는 게 이 넥라인, 이 넥라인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내구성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세탁기로 빨래망에 하나씩 넣는 단독 세탁 말고 그냥 일반 가정집에서 하는 것처럼 세제 넣고 일반 그걸로 돌려가지고 탈수까지 다 해봤거든요. 근데 1회 세탁이라서 막 크게 변형이 있을 것 같진 않다고 예상은 했지만 세탁 돌렸을 때 넥과 몸판 원단 상태를 보면은 뭔가 쎄한 직감이 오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렇게 딱 했을 때 수축 결과부터 보여드리면, 낭만은 총장 73cm에서 70.5cm, 유핑은 73cm에서 72cm, 무텐다드는 72cm에서 70cm 이렇게 수축했고요. 확실히 면 100%가 제일 많이 줄었죠. 제가 빨래하고 느낀 게 낭만 해적단하고 유핑은 그 쎄한 느낌도 전혀 없고 아 그냥 탄탄하다 이런 느낌이 확실히 들거든요. 웬만해서 후줄근해질 각은 전혀 안 보였어요. 다만 좀 느낌이 다른 게 유핑 같은 경우에는 낭만 해적단에 비해서 이 넥 두께가 약간 얇은데 스판 때문에 좀 복원력이 좋은 쫀쫀한 그런 느낌이고요. 낭만해적단 같은 경우에 유핑보다 넥 탄성은 덜하거든요. 근데 진짜 두껍게 들어가가지고 짱짱하고 우직하게 버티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결론은 그냥 이 두 제품 다 넥 엄청 짱짱하고 탄탄하고 괜찮습니다. 또이또이예요. 근데 반면 무텐다드 같은 경우엔 세탁 1회 후에는 크게 변형은 안 보이긴 했지만 넥 늘어난 방지 해리 테이프가 없어서 그런지 뭔가 약간 좀 쎄하더라고요. 말릴 때 이게 약간 좀 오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잘 말려주긴 했는데 확실히 이제 소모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오는 티셔츠였습니다. 이 정도 변형률을 보여주는 거면은 가성비로는 괜찮은 모습이에요. 딱 1년 쓰기에 괜찮은 내구성이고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. 자, 다음은 원단감 비교예요. 여기서 사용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마다 크게 갈리는데요. 일단 이 낭만 해적단 같은 경우에 면 100%인데 더블 코튼 양면 원단이라 확실히 두꺼워요. 그냥 묵직하고 탄탄합니다. 그래서 면 100% 반팔치고는 주름이 덜 간다는 그런 장점이 돋보이는 제품이었는데요. 더위 잘 타는 분들은 이거 못 입겠다고 한 후기가 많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이게 딱 보니까 더울 것 같아요. <laughs> 한여름에는. 대신 면이 흡수력이 매우 좋잖아요. 그래서 나는 어차피 여름에 더울 거 땀 흡수라도 잘해주니까 괜찮아, 이런 마인드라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내구성도 괜찮고. 이 유핑 골드라벨 같은 경우에는 무신사 스탠다드와 두께감이 비교적 비슷하게 느껴졌는데요. 혼방률이 면에다가 텐셀, 폴리, 스판이거든요. 이런 원단이 주는 느낌 때문에 호불호가 조금 있더라고요. 입었을 때 살짝 수영복 같다는 후기가 있었는데 그게 닿는 촉감이 텐셀이랑 폴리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. 겉보기에는 면티에 가까운 텍스처감인데 안감 같은 경우에 이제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기능성 티처럼 나왔어요. 뭔가 촤르르하고 매끄러운, 좀 이제 닿았을 때 시원한 대신에 좀 이제 매끄러운 촉감이 느껴지니까 그래서 호불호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 헷갈릴 수 있는 거는 면 50%에 매끄러운 소재? 그럼 땀 흡수 잘 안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사실 혼방된 재질 중에 텐셀이라는 원단은 천연 섬유에다가 흡수성이 좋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거든요. 매끄럽기도 하고, 그래서 폴리 혼방률이 높아서 흡수성이 안 좋은 그런 티셔츠가 아니고 면 100%의 단점을 적절히 보완하고자 만든 원단이거든요. 폴리는 면 소재가 구김이 심하니까 섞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낭만해적단은 두꺼운 원단으로 코튼이라는 원단 특성에 비해 구김이 덜 갔다라는 그런 탄탄한 원단이었고요. 비교적 유핑 골드라벨은 두께는 얇고 구김이 적으면서 내구성이 좋다, 이런 느낌으로 보였습니다. 특히 유핑이 구김 관리가 너무 편한 게 좋았어요. 그냥 빨아도 그냥 대충 빨아도 구김 별로 안 지고, 넣어 입고 빼도 구김 별로 안 지고. 물론 흡수력은 낭만 해적단이 더 높겠지만 제 라이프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좀 유핑이 귀차니스트 같은 그런 사람들한테는 더 괜찮다고 해야 되나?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반팔 안에 에어리즘이나 기능성 티를 입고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툭티도 신경 아예 안 쓰이고 괜찮더라고요. 무텐다드 같은 경우에는 낭만 해적단에 비해 적당한 두께에다가 이것도 면 100이라서 땀 흡수력도 괜찮은데요. 근데 스팀을 하고 착용을 해도 다른 티에 비해 막 입고 다녔을 때 주름이 더 잘 가더라고요. 그래서 캐주얼이나 스트리트 아메카지 이런 코디를 자주 입으시는 분들한테는 면 재질감하고 좀 후리한 느낌으로 무드가 잘 맞겠지만, 깔끔한 남친 룩이나 미니멀 이런 룩을 자주 입으시는 분들한테는 돈을 조금 더 투자하더라도 깔끔한 낭만이나 유핑을 추천드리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. 그리고 참고로 넥라인 같은 경우에 이 제품들보다 무텐이 살짝 더 넓게 나와가지고요, 깔끔한 미니멀 남친 룩을 입고 싶은 분들한테는 확실히 이 제품군들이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요. 그 룩 외에는 무텐다드도 충분히 괜찮을 그런 원단이어가지고요, 이 제품의 원단감 특성 때문에 그런 거지 가격에 비해 원단이 별로 안 좋거나 그런 제품은 확실히 아닙니다. 자, 다음은 핏감이에요. 첫 번째로 낭만해적단은 탄탄하고 어깨 각이 정말 예쁘게 잘 잡히는 느낌이라 특히 마른 체형분들한테 엄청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. 그 다음으로 적당한 두께의 유핑과 무텐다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 적절하다, 그냥 세미 오버핏으로 적당하게 딱 잡힌다, 이렇게 잡히는 모습을 보여줬었어요. 근데 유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빨래를 했을 때 그 핏의 무너짐이나 이런 거가 내구성이 좋아서 이건 계속 유지될 것으로 보이지만, 반면 무텐다드 같은 경우에는 살짝씩 조금 핏이 무너지는 그런 느낌이 보이더라고요. 팔이라든지 이제 몸판이라든지 점점 후질근해질 것 같은 그런 걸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런 부분은 이게 가성비로 나온 거라서 어쩔 수 없죠. 그리고 티셔츠를 바지에 넣어 입고 빼 입고 했을 때 핏은 낭만해적단 같은 경우에 이게 옆에 절개가 들어가 있고 두께가 두꺼워서 넣어 입었을 때 아 핏이 약간 좀 안 되지 않을까 하실 수 있는데, 이것도 넣어 입었을 때 괜찮은 실루엣을 보여줬고요. 나머지 이 두 제품들도 넣어 입고 빼 입고 다 괜찮은 실루엣을 보여줬습니다. 단 빼서 입을 때는 이 무텐다드보다 이 유핑, 낭만해적단이 좀 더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거는 이 옆에 절개가 나온 디자인이 있기 때문에 그 빼서 입을 때 사이드 슬릿 그 느낌이 좀 포인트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. 약간 좀 그런 부분이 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으로 아우터에 이너로 활용할 때는요, 무텐다드 같은 경우에는 심한 건 아닌데 넥라인이 살짝 넓어가지고 입었을 때 뜨거나 막 울거나 그런 게 조금은 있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냥 안에 막 입었을 때. 하지만 유핑, 낭만 같은 경우에는 넥라인이 뜨거나 울진 않는데 이너로 입었을 때 그런 측면에서는 주름이나 뭐 이런 두께가 좀 더 얇은 유핑이 좀 적절한 그런 느낌을 보여줬었어요. 그래서 큰 차이는 아닌데 유핑 골드라벨의 핏감은 이너나 넣입 빼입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활용도가 높은 그런 포지션의 핏감 느낌이고, 단품 핏감으로는 로맨틱 파이어리츠 포지션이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. 그래서 아주 제 개인적인 총평으로 셋 다 만족하긴 하는데요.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고를 수 있게 요약 추천을 드리자면요, 내가 맨살에 입는데 툭티가 별로 심하지 않다 하거나 저처럼 에어리즘이나 기능성 티를 반팔 입을 때 입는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유핑 제품을 아 그냥 이거 사 할 정도로 관리면이나 활용도 면에서 진짜 괜찮아서 추천드리고 싶고요. 난 무조건 맨살에 입을 건데 비침, 툭티 이런 게 너무 걱정돼. 어차피 여름 더운데 이왕 탄탄하고 각 잘 잡히는 거 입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로맨틱 파이어리츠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이 무텐다드는 나는 아메카지, 캐주얼, 스트리트 이런 룩을 자주 입는데 가격이 제일 중요해, 가격이 제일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아야 돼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무텐다드도 좋은 초이스가 될 수 있어요. 네, 이렇게 세 개는 다 마쳤고요. 마지막 추가로 데려와본 티셔츠예요. 유핑 홈페이지 들어갔다가 라인이 하도 많아가지고 지금 뒤로 가게 할 뻔했는데 <laughs> 제품 하나하나 이제 보던 중에 아까 그 리뷰한 골드라벨 있죠. 그거랑 다르게 오션이라고 좀 더 여름용 제품으로 나온 골드라벨이 있더라고요. 오션. 그래서 혼용률이 약간 비슷한 듯 다르길래 혹시 이건 어떨까 해서 데리고 와봤어요. 일반 슈퍼퓨어 골드라벨에 비해서 면 혼방률이 10% 좀 더 높고 이 안감 소재가 약간 좀 메쉬 소재 느낌, 그런 느낌이거든요. 확실히 아까 그냥 골드라벨보다 통기성이나 흡수성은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근데 툭티가 확실히 무텐다드, 유핑보다 있어가지고 툭티 신경 많이 쓰는 저한테는 살짝 위기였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만약 내가 툭티가 적은 편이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골드라벨보다 이 골드라벨 오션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티셔츠예요. 확실히 혼방률 때문에 괜찮은 제품입니다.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핫한 무지티 비교 총정리를 해봤는데요. 추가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센스쟁이. <laughs> 그럼 다음에 볼게요.